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7일 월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3월이 시작되면서 봄의 기운이 완연한 가운데 따사로운 햇살과 신선한 바람이 봄이 왔음을 알리고 목감천 작은 언덕 모서리에서 자라는 들풀이 아주 작은 꽃을 피워 봄이 왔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는 코로나와 상관없이 처음 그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창조의 질서에 따라 반복되는 자연의 법칙이 작동하지 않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누리는 자연의 혜택은 지구촌 사람들이 살아가는 기초가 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믿는 사람들조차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떠나기를 반복할 때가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눈앞에서 다시 악을 행함으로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쳐 18년간 다스림을 받게 하자 정신을 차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왼손잡이 에훗을 일으켜 에글론 왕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출하사 80년 동안 안식을 주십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말씀은 다시 악을 행했다는 말씀입니다. 반복되는 죄로 인해 신앙생활이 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지배를 받기 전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을 꽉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3장 12절부터 31절입니다. 사사기 3장 12절부터 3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다시 악을 행하니라. 그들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모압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이스라엘을 치게 하심에 그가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모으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치며 종려나무 도시를 소유하였으므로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왕 에글론을 18년 동안 섬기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출자를 일으키셨으니 곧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시켜 모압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보내니라. 그러나 에훗이 길이가 1규빗이고 양쪽에 날이 선 칼을 만들어 옷 밑으로 오른쪽 넓적다리에 그것을 차고 모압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가져갔는데 에글론은 살이 많이 찐 자더라. 에훗이 예물 바치기를 마친 뒤에 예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옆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되돌아와 이르되 오 왕이여, 내가 왕에게 은밀한 용건이 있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그 곁에 섰던 모든 자들이 그에게서 물러가므로 에훗이 그에게 갔는데 그는 자기만을 위해 소유한 여름 거실에 앉아 있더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께 받아 왕에게 드릴 말씀이 있나이다 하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자기의 왼손을 내밀어 자기의 오른쪽 넓적다리에서 칼을 빼서 그의 배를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갔고 기름이 칼날에 엉김으로 그가 칼을 그의 배에서 빼지 못하였으며 오물이 나오더라. 그때에 에훗이 현관을 통해 나오고 그를 가리기 위해 거실의 문들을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뒤에 그의 신하들이 와서 보라, 거실의 문들이 잠겼음을 보고는 이르되 왕이 분명히 여름 거실에서 발을 덮으신다 하고 스스로 부끄럽게 될 때까지 오래 기다렸으나 보라, 그가 거실 문들을 열지 아니하므로 그들이 열쇠를 취하여 문들을 여니 보라, 자기들의 주가 땅에 쓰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에훗은 도망하여 돌 뚫는 곳을 지나 스이랏으로 도망하니라. 그가 와서 에브라임 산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에서부터 그와 함께 내려오니 그가 그들보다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주께서 너희 원수 모압 족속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매 그들이 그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을 향한 요르단의 여울을 점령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고 그때에 모압 사람 10,000명가량을 죽였는데 그들은 다 건장한 자들이요 다 용맹한 자들이었더라. 거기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이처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의 손밑에 굴복하매 그 땅에 80년 동안 안식이 있었더라. 에훗 이후에 아나스의 아들 삼갈이 있었는데 그가 소를 모는 가시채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건져내었더라. 아멘.
하늘 같은 어두운 내 맘 절망 속에 있을 때
장미 되신 나의 주님 다친 내 맘 들어와
긍휼하신 예수 죄인 구원하셨다. 기쁨의 찬양 드리리 이 땅의 왕 주께. 오 나의 주 할렐루야, 온 맘 다한 찬양을 주가 허락하신 나의 날들 주만 찬양하리라. 크고 놀라우신 은혜 내 맘속에 계시네. 오 영원히 할렐루야, 나의 주 그리스도. 빛나는 저 천국길에 주와 함께 걸으리. 모든 영혼 향한 사랑 그곳 나 소망하리라. 갈릴리 십자가 희생과 생명의 보혈 온 세상 구원자 예수 주 다시 사셨네. 오 나의 주 할렐루야, 온 맘 다한 찬양을 주가 허락하신 나의 날들 주만 찬양하리라. 크고 놀라우신 은혜 내 맘속에 계시네. 오 영원히 할렐루야, 나의 주 그리스도. 오 영원히 할렐루야, 나의 주 그리스도. 찬양해.